오, 좋다. 산드루 처음 열리는데 이번 대회, 이번 경기. 와! 그러니까 이게 방금은 산드루기 때문에 오른발로는 패스를 안 할 거다라는 판단이 있어가지고, 와, 이 승 일 무의 프릭스 A와 일 승 일 무 일 패의 프릭스 B의 매치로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강준호 대 곽준혁, 어, 강준호 대 곽준혁으로 가겠습니다. 곽준혁 대 강준호 뭐 다 아시기 때문에 첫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곽준혁 vs 강준호. 어, 저희 팀이 프릭스 A, 그러니까 곽준혁이 프릭스 A고 강준호가 프릭스 B입니다. 선수가 똑같은 이유는 대회 규정 때문에 똑같은 거고요. 다음 대회부터는 사실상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에이씨가 열리려면 좀 많이 먼 것 같아서 다음 대회는 그냥 구단가치 제한으로 자유로운 스쿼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까지만 이에이씨를 따라갈게요. 예, 풀리그로 등수 결정하는 겁니다. 아래쪽 열리고 차범근, 강준호가 오우 잡아주고 위쪽에 홀란트. 오버롤별 강화 제한을 사실 쓸까 고민 중이긴 해도요. 해요, 해요, 그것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구급여는 칠 카까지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워커랑 산드로 말고 밀리탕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지하 밀리탕 같은 경우도. 좀 고민 중입니다, 일단. 급여별 생각하고는 있어요, 일단. 발락! 근데 이 대회의 목적이 스크림 리그라서 공식 대회의 규정을 따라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제 이에이씨가 꽤 오랜 기간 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 아르투르 비달. 네, 개인 대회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최근에 강준호가 보여주는 프리킥이나 코너킥의 세트피스가 상당히 좋아요. 잡아주고 더브라이너 위쪽에 곽준혁이 약간 조금 숏패스에 있어서는 에프 육이기 때문에 많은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멸망전 아니에요. 멸망전은 다른 대회예요. 어. 굴리트 잡아주고 네이마르에게. 오, 좋습니다. 굴리트 아래쪽 더브라이너.
호나우두가 다시 한번 확실히 숏패스로 갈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곽준혁이 확실히 숏패스로 가고 있지만 좀 더 슈팅 각도를 좀 보면서 플레이했으면 좋겠어요. 나 채팅으로 각, 어, 강, 어, 준혁이한테 뭐 말해주고 싶을 정도로 지금 준혁이가 너무 숏패스만 가는데 좀 더 중거리를 좀 봐야 됩니다. 에프 육에서 중거리 보이거든요, 충분히. 원래 중거리는 각보다는 차는 선수 자세이기 때문에 자세만 보면 돼요. 아, 이거는 뭐 곽준혁과 강준호의 상대 전적은 그냥 뭐 공식 경기 만나고 이런 거는 모르겠고 일단 대회에서 만난 적이 한 번 있죠. 그렇죠. 오. 때려야 상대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회에서는 일단 곽준혁이 이겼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근데 스폰빵은 또 강준호가 이긴다고 얘기를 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는 그림이네요. 다시 한번 더 호날두, 비달에게 미하엘 발락. 오. 곽준혁이 오늘 좀 경기를 좀 어렵게 풀어가는 맛은 있는데 그게 사실은 자기가 만들어 놓겠다는 의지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나쁘지 않은 사-, 상황입니다. 어차피 뭐 한 골만 넣으면 되니까요. 게임이라는 게 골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비달, 제라드. 어, 굴리트가 조금씩 어떤 모멘텀적인 부분에서 밀리고 있는 곽준혁이고요. 이 패스 끊기는 게 서로가 압박이 좋아서 그래요. 압박이 좋고 뭔가 좀 모멘텀적으로도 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하얀색이 사, 이, 삼, 일. 어, 열리네요. 곽준혁. 어, 이거는 아니 왜 밀어넣고 턴스핀을. 아니요, 대회 공지는 대회에 관련된 사항들은 제 방송국 가면 다 나와 있고요. 모든 게임단이 다, 최대한 많은 게임단이 나와서 치르는 리그입니다. 그러니까 몸으로 밀었으면 밀고 나가야 되는데 몸으로 민 뒤에 턴스핀은 조금 약간 진엽이 형님 성님이 성격이 유하잖아요. 박준효가 좀 지랄 맞고 지랄 맞아야 돼요. 박준효가 정말 보고 있었다. 턴스핀 못 나가지. 어, 턴스핀 썼다가 어떤 욕을 뻔할지가 뻔히 보이는데 턴스핀 못 나가지. 어. 어, 일단 곽준혁 현재는 상당히 좀 불리한 흐름입니다. 음. 뭐 더블유에프는 뭐 개인 일정이라고 못 나온다고 얘기를 해서 네, 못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나 비슷했다고? 사실 힘들더라. 아까 근데 아까 일부러 슈팅 같은 건 진짜 일부러 때린 거야. 그게 뭐 얘도 일부러 때린 거겠지. 어, 잡아, 잡아주고. 그게 지금 준혁이처럼 사실 너무 패스만 하면은 상대방이 패스 길만 많기 때문에 안 나와요. 오! 음. 쌤박도 일정이 안 맞다고 하네요. 티원은 전대회 우승팀이라 시드로 사 강부터 진행합니다. 코너킥의 황제인데 강준호. 오! 아, 제가 감사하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대회를 더 자주 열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오, 좋다. 산드루 처음 열리는데 이번 대회, 이번 경기. 와! 그러니까 이게 방금은 산드루기 때문에 오른발로는 패스를 안 할 거다라는 판단이 있어가지고 와, 준 거죠. 오히려 과감하게. 이거는 곽준혁이 어 제대로인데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 에프 육이기 때문에 저런 각이 잘 보이거든요 확실히. 잡아주고. 호날두였으면은 못 넣었을 것 같아요 진지하게. 호나우도라 들어갔을 것 같아. 호날두였으면은 아마 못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I'm walking alone, empty.
맞아, 호나, 호돌이 잘 맞았죠 그것도. 호날두였으면은 삑, 삑 다리 삑.
Now this is my own silhouette.
특히 우리 프릭스 A 같은 경우는 핫도 선호하기 때문에 저런 상황에서 삑 확률이 높죠.
By step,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네, 위지폭스는 안 나왔어요.
Your soul. We are heroes.
또 뭔가 또 막는 방법이 있나봐요. 어.
We will fly above the sky.
오이구.
We are heroes tonight.
다시 한 번 더
Yeah. We are heroes tonight.
잡아주고
We will fly above the sky.
천천히
We are heroes tonight.
호나우두에게.
아, 확실히 에프육이라서 그런가 쇼패스가 좋은데 잘 될 때 안 까불어야 됩니다. 항상 얘기하지만은 잘 될 때 안 까불어야 돼. 사실 우승시드도 안 주려고 하다가 준 거예요. 안 주려고 하다가. 안 주면 뭔가 고요한 느낌일까봐 안 주, 안 주려고 하다가 일단 뭐 어떻게 되나 한번 봤습니다. 예, 어떻게 되나 한번 줘봤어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더 호나우두 잡아주고, 이 분위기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짓한 느낌인데요. 곽준혁이 또 한 골 넣었다고 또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 어, 넣지 않아도 이기는데 넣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 어, 이런 보여주기 플레이 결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플레이의 결말은 사실 이런 느낌밖에 안 나죠. 어, 어, 운 좋게 막았지만, 음. 이런 게 문제예요. 곽준혁의 사실 제일 큰 문제는 어떤 피지컬적인 문제 이런 게 아니고 자꾸 뭔가를 보여주려고 한다는 것? 그게 문제죠. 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강준호, 그렇죠. 일단 막아내면서 깔끔하게, 아, 강준호, 어, 곽준혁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일단 곽준혁이 확실히 에프육을 선보이면서 쇼패스 플레이들이 잘 보여지고 있어요. 음, 잘 보여지고 있고, 저런 거는 이제 제가 이런 말 그렇지만 준혁이도 이제 나이가 성인 아닙니까? 아, 준혁이 나이가 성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보는 곳에서 제가 혼낼 수는 없고요. 제가 따로 불러서, 아, 제가 따로 불러가지고 혼낼 시간 되면은 그때 혼내도록 하겠습니다. 까, 가, 그, 또 애가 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다 보는 앞에서는 안 되고, 원래 애를 혼낼 때 다 보는 앞에서 혼내면 안 돼요. 그럼 애가 어긋난단 말이야. 애가 엇나가거든. 그래서 따로 불러서, 어, 혼내도록 하겠습니다. 음.